아이고, 공기 좋다. 응? 봄에 뒷산만 올라와도 일하고 공기가 좋아. 꽃도 있고 나무도 있고. 이야, 이 냄새, 이 이거지 이거야. 내가 아주 살 것 같다 아주. 응? 근데 너는 어디서 이렇게 빠마를 만 오천 원짜리라고 하냐. 아유, 창피야. 아유.
아, 아니 근데 하늘 왜 이렇게 맑냐?
에이.
가을이네, 가을이야.
아이고, 올여름에 얼마나 더웠는가. 내가 에어컨을 한 번을 못 껐어. 어?
맞아.
아이고, 이번에 고지서 받고 내가 기절을 할 뻔했잖아 아주.
맞아, 맞아. 우리 집도 에어컨이랑 내가 한 몸이야. 근데도 안 시원해.
이 그거는 네가 살짝 살이 쪄서 그런 것 같아.
어머머. 아, 다 왔네.
우리도 내일 모레 도착할 것이야. 응? 천천히 와 아주. 아이고 좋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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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미나 엄마는 오늘도 새벽 예배 갔다 온 거요?
네, 다녀왔어요.
어이, 나는 새벽에 알람이 그냥 세 번, 네 번이 울려도 못 일어나겠던디. 에이, 젊은 사람이 아주 대단히요 이러고 새벽 예배도 가고, 에이, 산에도 올라오고 부지런히 아주. 아니 근데 그러고 보니까 나도 왕년에 교회를 좀 다녀가지.
인정. 나도, 나도, 나도. 어릴 때 크리스마스만 되면 교회 갔지. 연극도 하고 과자도 먹고. 아, 정말 좋았는데.
정말요? 두 분 다 교회 다니셨어요?
그럼.
응?
너무 잘 됐다.
저는 안 다녀요.
언니들, 저랑 같이 교회 한번 가세요. 사실은 저희 교회에서 시월 십구일에 전도데이를 하거든요. 제가 언니들 같이 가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언니들, 저랑 같이 교회 가시는 거 어떠세요?
그렇소.
예? 그럴까? 아, 미나 엄마를 보면 교회 가면 뭔가 좋은 게 있는 것 같긴 한데.
어, 그러게 말이야. 어, 새벽 예배도 이러고 가고, 어? 교회일도 많이 하는 미나네를 보면 뭐가 있긴 있는겨. 어? 아니, 이러다가 미나네 혼자 복 다 받는 거 아니여?
미쳤나봐.
미친 건 네 빠만 머리고 이거사. 아이고 진짜 째피해 죽겠어. 아이고 안나야, 너 뭐 좋은 소식 들리던데. 주영이가 이번에 대기업 들어갔다면서. 아유 축하야 아주.
아유, 뭘요. 내가 했나? 지가 열심히 해서 간 건데요.
그건 그렇지. 응.
그나저나 진영 언니가 나보다 더 좋겠던데. 아니, 요새 아저씨 사업이 아주 대박이 났대. 소문이 자자해.
이
너무 부러워요. 아,
그랬어. 너는 그렇다고 네 자식 자랑보다 너의 남편 자랑을 그렇게 길게 하면 어찌냐. 아유, 아까 요 왔었어. 못 봤어?
몰라.
아이, 뭐 별거는 아니요. 요새 뭐 금값 뭐 한 돈백 한간이 한눈에? 요거 그냥 요 조금, 응? 요거 요거 그냥 요 살짝, 어? 그냥 이렇게 대박 난 거야. 아유, 내가 크게 한턱 쏠라니까 기대들 하라고.
네,
그건 좋다.
이놈은 뭐 좋은 일 좀 없어?
자, 저요?
응.
음. 저요? 뭐 맨날 똑같죠. 네. 교회, 집, 교회, 가끔 산. 뭐 두 분 다 좋으시겠어요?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어. 애들 밥은 누가 챙겨? 아, 빨리 가자. 언니, 우리 남편은 배고프면 난리나.
아, 언니들 주일날 저랑 같이 교회 가시는 거예요?
응, 알았어, 알았어.
꼭이에요.
에이.
같이 가요. 아, 아, 다리야. 아, 허벅지 찢어지는 줄 알았네. 운동은 운동이고 속에 왜 이렇게 찢기냐. 아니, 도대체 왜 나만 맨날 똑같냐고요. 진영 언니는 맨날 어디 놀러 갔다 왔다고 하고, 안나 언니는 자식 자랑에 어깨가 하늘을 뚫고, 난, 난 뭐야.
하나님, 좀 너무하시는 거 아니에요? 저는 교회 일도 열심히 하고 새벽 기도도 안 빠지는데 진짜 속상해요. 하나님, 저 사랑하시는 거 맞아요? 하나님 딸이라면서요. 나도 우리 미나 공부 일 등하고 미나 아빠 돈 좀 많이 벌어오면 좋겠다고요. 아, 진짜, 진짜 속상해요.
엄마, 엄마, 엄마. 내가 어깨 주물러줄까? 많이 뭉쳤네. 어때? 시원하지?
왜 또 뭐가 필요해서 그러는데?
아, 그 있잖아. 요즘에 새로 나온 핸드폰 있는데 그거 진짜 진짜 좋은 건데 애들 다 그걸로 바꾸는데 나만 옛날 거 쓰면 애들이 놀려.
바꿔달라고, 핸드폰 바꿔달라고.
아니, 멀쩡한 핸드폰을 왜 바꿔? 터치 잘 되지, 카메라 잘 되지, 배터리도 멀쩡하고, 뭐가 문제야? 안 돼.
엄마 제발!
아, 됐어.
엄마 너무한 것 같아. 정말 속상해. 엄마, 나 사랑하는 거 맞아? 엄마 딸이라면서. 내가 이렇게 엄마 어깨도 주물러주고 엄마 심부름도 척척하고 그랬는데 정말 정말 속상해.
미나야, 엄마가 핸드폰 안 바꿔준다고 엄마가 아니니? 어, 잠깐. 미나야, 너 방금 뭐라고 했지?
뭘 뭐라고 해. 요즘에 새로 나온 핸드폰 했다고.
아니, 아니, 그 다음에.
엄마 너무한 것 같아. 정말 속상해. 이거 말이야.
어, 계속해봐.
엄마, 나 사랑하는 거 맞아?
나 사랑하는 거 맞아?
엄마, 딸이라면서.
딸이라면서.
뭐야? 엄마 뭐해? 사주기 싫어서 그러는 거지! 아, 몰라, 나 갈래, 씨. 여기 마이크.
연기 잘하네, 조그만 게.
아,
귀엽다.
하나님, 하나님, 제가 우리 미나가 방금 저한테 한 말, 제가 하나님께 똑같이 했네요. 왜 안 해주시냐고, 왜 이것도 안 되냐고, 왜 나만 똑같냐고, 사랑 안 하시냐고, 하나님 딸 아니냐고. 죄인인 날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한 건데, 하나님 자녀 삼으시고 항상 함께 해주시는 것이 행복인데, 하나님이 힘주시고 도와주셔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들이 너무나도 많고 풍족한데, 하나님, 제가 정말 많이 받았는데 그걸 잊고 있었네요. 지금 이 집, 우리 가족, 우리 딸, 건강 하나하나가 다 은혜인데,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너무 행복합니다. 하나님 난 주 안에서 못할 것 얻습니다. 나는 아주 풍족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그리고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독생자 예수를 아낌없이 보내주신 하나님의 십자가 사랑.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마세요. 지금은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한 번도 우리를 놓친 적 없는 그 사랑하심을 기억하세요.